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하여 이야기하는 LHTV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아, 집 이야기로, 특히 6.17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서 코로나인데도 아파트로만 몰려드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아파트와 단독주택, 그리고 상가주택 등 집만을 전문으로 설계와 건축을 하는 건축 전문가로서 최근 코로나 사태라는데도 아파트로만 몰려들어 아파트값 상승 조짐으로 말미암아서 정부에서 6일째 부동산 대책을 내놓는다는 보도를 보며 과연 앞으로는 어떤 곳에 어떤 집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6가지 순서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끝까지 보시면 참고가 되시리라 생각하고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갭 투자와 6.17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최근 수도권의 아파트 값 상승 조짐이 일자 정부에서는 6.17 부동산 대책이라는 강력한 대책을 내놓았는데, 이번 대책에는 규제 지역을 대폭 확대하고 대출 규제를 강화해서 풍선 효과를 원천 차단하는 방안이 담겼다고 합니다. 즉, 비규제 지역에 투기 수요가 몰리는 풍선 효과를 막기 위해서 수도권에서는 김포와 파주 등을 제외한 전역을 조정대상 지역 등 규제 지역으로 지정했다고 하며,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투기를 목적으로 한 주택 매매가 기존보다 다소 어려워질 전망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주택자에 대해 양도세가 중과되고 청약 1순위 자격 요건도 강화됐다는 것으로 이로 말미 암아 수도권 절반이 규제적이 되어서 소위 갭투자를 원천 차단하겠다는 등 정부는 향후 시장 동향을 지속해서 모니터링하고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강력하고 즉각적인 조치를 이어갈 방침이라는 것인데, 이런 대책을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로 몰려드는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물은 두 번째로 집은 사는 것이지, 사는 것이 아니라, 즉 살아가는 것이지, 매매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인데, 이러한 상황을 보면 집, 특히 아파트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과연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게 합니다. 최근 부동산 값 상승은 실수요자들이 아파트를 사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갭투자, 즉 전세를 끼고 아파트를 사두려는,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아파트를 사려는 것이 아니라 팔기 위해서 시세 차익을 노리기 위하여 전세를 끼고 얼마 안 되는 돈으로 값이 오를 가능성이 있는 집을 매입하려는 사람들로 인해서 아파트 값이 상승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파트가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라 돈을 버는 상품이 되어버렸다는 것인데, 그러다 보니 정작 내 집이 필요한 사람들은 아파트 값이 올라 내 집을 마련하기 어려워서 그런 집에 전세를 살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전세 값이 오르고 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이 틈을 이용해서 얼마 안 되는 돈으로 여러 채의 아파트에 투자를 하여 아파트 값이 오르면 많은 시세 차익을 기대하기 위해서 갭투자라는 것을 한다는데, 그야말로 악순환의 연속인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로 갭투자를 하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그렇다면 갭투자를 하면 항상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을까요? 이런 데 대해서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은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하여 갭투자는 신중하게 생각해야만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투자가 항상 성공을 담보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인데, 특히 요즘과 같은 불황기에 더욱이 코로나 사태와 정부의 강력한 대책 등 불안요소가 많은데, 이런 때일수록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것으로, 투자는 항상 신중하고 또그 목표는 방어가 되어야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갭투자는 자기 자본은 최소로 하여 단기간 내에 수익을 올리는 데 목적이 있는 것으로 작은 자본금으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점에 매료되기 쉽지만 잘못하면 큰 손해를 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갭투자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란 예측과 그에 대한 투자자의 확신을 전제로 하는 것인데 그 어떤 투자든 보이지 않는 위험은 항상 존재하게 마련 아니겠습니까? 특히 불과 몇달 전에 발생한 중국발 코로나가 우리나라는 말할 것도 없고 전 세계를 대혼란 속에 빠져들게 했으며 앞으로 흘러가는 경제 상황은 아무도 예측을 할수 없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정이 부동산에 미칠 영향은 아무도 가늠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부동산 등 경제 상황은 악화될 것이라는데 많은 전문가들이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시기에 갭투자한 부동산의 가격이 하락한다면 투자자 본인의 손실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아파트에 전세를 사는 임차인에게까지 엄청난 손해를 줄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잘못된 갭투자가 본인만의 투자 실패로 끝나는 것도 문제지만, 임차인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당연하고, 심한 경우 연쇄적인 가계 부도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인 것이죠. 다음은 네 번째로, 갭투자가 막은 내집 마련 실수요자에게 되돌려라, 라고 하는 것인데, 국토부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우리나라 주택의 자가 보유율이 61.2%이고 그중 실제 주거하는 가구가 58%이며 나머지 3.2% 속에 집값과 전세값 틈새를 이용한 갭 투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근본 정부 대책 가운데 전세대출 보증 제한은 3.2%에 숨어 집값 상승을 부추겨온 갭 투자자들을 실수요자로부터 속아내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근본 대책의 주요 타겟은 수도권 집값 상승을 부추긴 갭 투자자들로부터 실수요자를 최대한 보호하는 차원에서 내놓은 대책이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번에 규제지역으로 추가 지정된 수도권과 지방 일부 지역의 부분적인 과열 현상이 일부 진정이 되고 단기적으로는 거래 시장이 소강상태를 보일 것이며 규제 지역 확대로 인해서 대출과 세금, 전매 제한 등의 요건들이 까다로워져서 이번 규제는 갭 투자자를 떨어내 실수요자의 내집 마련 기회를 확대해주는 효과를 가져올 것과 주택 거래가 실수요자 위주로 정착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섯 번째로... 아파트 불패 신화와 아파트란 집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앞서도 말했듯이 갭투자자는 매매가격과 전세가격은 하락하지 않고 상승한다는 전제하에 가능할 텐데 그렇다면 갭투자자의 주요 대상인 아파트 가격은 날마다 계속해서 상승만 할까요? 대체로 지금까지 추이를 보면 물론 상승하긴 했으나 분명히 하락한 시기도 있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의 부동산은 불패라면서 특히 서울 등 수도권의 아파트는 불패라는 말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것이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적 경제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데도 단순히 아파트는 불패라는 긍정적인 기대감에만 매달린 채 부정적이고 현실적인 판단을 하지 않는다면 큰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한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대단히 단호한데, 대 투자자를 막기 위해서 주택담보대출 조건을 강화했고, 여러 가지 규제정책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아파트는 불편한 인식은 버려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그렇게 아파트로만 몰려드는 것일까요? 물론, 아파트라는 집은 좋기는 합니다. 그 조그맣고 컴팩트한 공간에 없는 것이 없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극히 필수적인 기능인 먹고, 자고, 쌀수 있는 주방이나 침실, 화장실 등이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살기에는 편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산다는 것이 그저 편하기만 하고, 아파트같이 지나치게 독립적인 집에서의 삶은 진정한 삶이 아닐 것입니다. 이웃끼리는 말할 것도 없고, 적어도 가족끼리나 몇 안되는 형제끼리 부대끼미 어울려 살아야 하고 다양한 취미생활도 영위하며 살아야 하는데 아파트라는 집은 지나치게 답답하고 개인주의적이며 그야말로 살기 위해서 만든 기계같지 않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의 행복을 유보하지 말아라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요즘 EBS에서 인기리에 방송되는 건축탐구 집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면 각자 자신만의 집을 짓고 사는 여러 다양한 사람들의 집을 소개하고 있는데, 얼마 전 방송된 오늘의 행복을 유보하지 말자라는 프로는 많은 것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에 나오는 사람은 독일 사람이었는데, 오늘의 행복을 위해서 그 집을 짓게 되었다는 것으로 여기 출연하는 사람들은 그때그때의 행복이 중요하다는 것인데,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희생시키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젊었을 때좀 고생해야 한다고들 하는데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시간은 다시 오지 않는다는 것으로 저는 이 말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Today is a gift. That's why it's called the present. 즉, 현재를 영어로 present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present라는 단어에는 현재라는 말 외에도 또 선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즉 지금 이 시간은 선물이라는 것이죠. 얼마나 의미가 있고 제게 들어야 할 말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아무리 좋은 곳에 좋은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라도 언젠가는 마당이 있는 집이나 경치 좋은 곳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살고 싶다고 하면서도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바로 이 시간, 오늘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인데, 그놈의 돈을 위해서, 편리함만을 위해서 답답하고 재미도 없는 집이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아파트만을 고집하는 이유는 뭘까요? 교통이나 출퇴근, 생활 편의시설, 자녀교육, 또 부동산적인 장애성 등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또 그런 것이 현실이기는 하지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하면서도 한가롭고 경치 좋은 곳에 더욱이 그런 아파트 값이면, 아니, 그런 아파트 전세 값이면 겨우 방 3개인 아파트와는 비교할 수 없는 단독주택을 지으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예를 들자면 서울에 있는 도시형 전원주택이나 특히 서울 못지 않는 판교 단독주택. 그러니까 이런 집은 대지가 7, 80평에 지하와 1층, 2층에 다락까지 있는 집으로 이런 집에는 음악실, 운동실, 오디오룸, 다목적실, 또 서재와 취미 공간, 그리고 다락도 있는데 이 다락에는 놀이방이라든지 작업실, 서재, 기도실 등이 있으며 또 옥상 정원에는 데크와 텃밭, 꽃밭, 등자 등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모든 것에 관한 참고 영상을 아래 더 보기에 링크해 놓을 테니 꼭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런 집은 층간소음 걱정은 말할 것도 없고, 아이들을 마당 있는 집에서 잘하게 해줄 수가 있다는 것은 아파트하고는 비할 바가 아닌데, 바로 이런 집에서 아이들을 잘하게 해줘야 될게 아니겠습니까? 그야말로 아이들의 어린 시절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특히 어린 시절의 추억이나 정서, 그리고 그 시절의 꿈은 소중하게 이룰 데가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의 생각이나 추억 등은 그 사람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고 어떤 사람이 되느냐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간인데도 말이죠. 그 밖에도 코로나 사태로 재택근무와 온라인 교육, 외출금지로 온 가족이 온종일 집에서만 생활해야만 하는 상황을 맞아서 특히 많은 사람들이 좁고 답답한 아파트에서 마땅히 할 일도 없이 지내면서 가족 간의 여러 문제들을 야기시켰습니다. 심지어는 부부 사이가 좋아지지 않는다거나 특히 아이들이 온종일 답답하고 좁은 아파트에서 지루한 시간을 보내는데 아마 이러한 상황은 앞으로 더 계속될 것이 확실합니다. 특히 불특정 다수 많은 사람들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아파트의 공동출입구나 엘리베이터가 방역이나 사회적 거리 두기에 문제가 있고 또 재택근무와 온라인 교육은 꼭 코로나 사태가 아니더라도 더 활성화될 텐데 이러한 상황에서 온 가족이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야만 하는데, 과연 어떤 집이 좋을 것인지에 대해서 신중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아무쪼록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러한 점들을 고려해서 보다 더 행복하고 자녀들에게 꿈과 추억을 만들어주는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혹시 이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거나, 앞으로도 제 채널에서 이러한 영상을 보시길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